자, 여러분들. 자, 이 접선을 구할 때 접선으로 표시가 안 되는 게 있어요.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y는 m의 x-4 플러스 2라고 한 다음에, 그렇죠? 이 중심이 얼마예요? 0,0입니다. 그렇죠? 그러면 이제 우리가 0,0이고 이 넘긴 마이너스 mx 플러스 y 플러스 4m 마이너스 2 0과의 거리가 얼마? 4다 라고 하면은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해보면, 자, 얘가 4m 마이너스 2가 되고 그 반지름이 4다 이거죠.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제 2로 나눠서 2, 1, 2 한 다음에 제곱하면 4m 제곱 마이너스 4m 플러스 1이 4m 제곱 플러스 얼마? 4가 됩니다. 지우고 지우고. 그러면 마이너스 3은 4m이니까 m이 얼마가 돼요? 마이너스 4분의 3이 되는 거예요. 그렇죠? 이렇게 될 겁니다. 한번 그림을 그려볼까요? 반지름 얼마? 4. 그렇죠? 4, 4. 4,2는 어디쯤? 한 여기쯤. 자, 우리 이거 어떻게 한다 그랬죠? 우리가 대입을 해서 20이 되는데 반지름보다 크면 원 밖에 있다 그랬어요. 그럼 접선을 그리면 이런 식으로 하나, 그 다음에 하나가 어디 있다? 바로 그러면 이렇게 x의 수직인 직선이 되거든요. 근데 얘는 이 수직 직선의 특징이 기울기가 있다 없다? 기울기가 없어요. 그래서 어떻게 틀리냐? 이렇게만 한 다음에 마이너스 3분의 4를 여기 딱 대입해가지고 이 직선만 표시해서 틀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X는 얼마? 4라는 직선도 접선 중에 하나다 이겁니다. 다만 이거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는 표시가 안 되기 때문에 그림으로만 표시가 돼요. 그렇죠? 그림으로만 표시되기 때문에 이걸 좀 조심해야 된다라는 거예요. 뭔 말인지 이해되십니까? 이거를 주의해야 된다. 기울기가 표시 안 되는 접선이 있다는 거예요. 알겠죠? 그게 뭐야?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는 표시가 안 된다. 그거를 얘기하려고 그랬네. 그렇죠? 자, 그런데 한 가지 더. 이거는 약간 좀 바보. 뭐냐면 선생님, 접선이니까 4x 더하기 2y는 16이다. 연서 이거 돼, 안 돼?
네.
이게 접선이 아니에요. 접선이 아니다. 이게 그러면 이제 대체 이건 왜 접선 이렇게 하면 안 되냐? 접선이라는 거 접점, 즉 위의 점이어야 되는데 위의 점이 아니잖아요. 대입하면 같지 않잖아요, 여러분들. 그렇죠? 그러면 의미가 없는 것이냐? 의미가 없는 게 아니라 얘 이름이 뭐다? 이름이 극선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더라. 극선은 무엇인가? 극선이라는 건 여러분들 두 접점을 잇는 그런 직선을 우리가 극선이라고 합니다. 두 접점을 잇는 직선을 극선이라고 해요. 알겠죠? 자, 그러면 대체 왜 이런지 우리가 좀 알 필요가 있겠죠, 여러분들. 잘 보세요. 내가 이 접점을, 접점 하나를 점 A라고 할게. 이건 B라고 할게. 그럼 A라는 접선이 x1, y1이라고 이제 일반화로 한번 해볼게요. 얘가 이제 4,0이지만 x2, y2라고 한번 해볼게요, 여러분들. 그렇죠? 그런데 여러분들 생각을 해봅시다. 우리가 여기 이 접점이니까 뭐가 되냐면 x1, x 더하기 y1 곱하기 y1은 16이다. 이렇게 표시할 수 있어요. 그렇죠? 송서연 돼, 안 돼? 눈이 조금 빨개. 약간 졸릴라 그래. 리바이 오빠 생각하면서 버티라고. 그렇죠? 상상 속의 그 남친. 그렇죠? 자유의 날개 그 오빠. 자, 이렇게. 돼, 안 돼? 이게 접선인 거 알겠지? 돼, 안 돼? 근데 얘들아 잘 봐봐. 그 두 접선이 모두 뭘 지난다? 4,2를 지나요. 그렇죠? 그럼 나는 여기다가 지금 어디다가 대입해? x1, y1에다가 여기에다 대입하면 죽는다. 여기 x, y에다 대입해야 되는 거지? 얘네가 지나는 거니까. 그렇지? 그래서 내가 뭘 대입할 수 있어? 얼마? 여기다 4 얼마? 2 대입하고 여기다 4, 2 대입할 수 있잖아. 그래, 안 그래? 그런데 잘 봐봐, 여러분들. 이게 위에 거 잘 봐. 4x1 더하기 2y1은 16이고 4x2 더하기 2y2는 얼마다? 16이에요. 그렇죠? 그런데 이게 무엇냐? 4x 더하기 2y는 16이라는 직선이 x1, y1을 지나고 x2, y2를 지난다 이거예요. 그리고 두 직선을 지나는 직선은 하나로 귀결됩니다. 딱 하나로 지정돼요. 그렇죠? 돼, 안 돼? 이해돼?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? 사실상 외부에 있는 점으로 우리가 접점 공식을 쓰잖아요. 그럼 뭐가 나온다? 극선이라는 존재가 나오게 된다라는 겁니다, 여러분들. 아시겠죠? 네. 이 극선이 또 문제에서 굉장히 또 고난도 문제를 풀 때 쓰일 때가 있습니다. 모의고사 문제 여러분이 풀어보시면 알게 될 거예요. 아마 중앙여고 부교재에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일단은.